한번 봐볼게. 삼각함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라고 하는데요. 삼각함수 한번 봐볼게요. 일단 오늘 나갈 부분들이 일반각입니다. 일반각. 무슨 각이요? 일반각이라고 되어 있어요. 일반각. 일반각이 무엇이냐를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반각이요. 이런 거 잘 들어봐요. 일반각은 자, 반직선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반직. 이게 무슨 직선이 한다고? 반직선. 자, 여기가 이렇게 여기 O라 할게요. O가 있고 여기서 이렇게 가는 반직선이 하나 있습니다. 라고 했어요. 이 반직선에서 여기를 O, 여기를 뭐 문자를 맞춰줘야 되니까 여기를 X 할게요. OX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반직선이 있어요. 근데 이 반직선에서 고정인 반직선에서 이렇게 시작을 해서 훅, 훅 움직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각을 하나 만들 건데 이렇게 각을 하나 만듭니다. 그래서 여기 반직선 요 OX를 앞으로 우리는 뭐라 할까요? 용어 정리해서 자 뭐라 하냐면 시초선. 뭐라 한다고? 시초선. 시초선이라고 시초선. 시작하는 선이라 해서 시초선, 고정인 선입니다. 시초선. 자, 시초선에서 자 움직여서 만들어진 요 각. 자, 움직여서 만들어진 요 각을 우리는 뭐라 하냐면 동경이라고 합니다. 요 각. 여기를 뭐라 이 시계 바늘 앞으로 뭐라 한다고? 움직이는 바늘이 되는 거니까 얘를 동경. 여기가 P가 되면 선분 OP에 이게 움직이는 이 반직선이 이렇게 하나 만들어지는데 요걸 우리가 뭐라 한다? 요거를 동경이라고 하고요. 동경이라고 이렇게 만들어진 이 각을 알파라고 하겠습니다. 이 각을 뭐라 한다고? 알파라고 합니다. 근데 이 알파를 만약 60도로 할게요. 얘가 60도로 할게요. 자, 동경이 앞으로 이렇게 만들어질 건데 여기에서 훅 만들어졌어요. 근데 앞으로 이 알파를 표현하는 방법이, 이 동경이 표현되는 방법이 여러 가지 무수히 많아요. 근데 하나의 동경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또 똑같이 시초선 뚝 있고요. 또 만들어야 될 동경이 이렇게 또 만들어져요. 똑같은 동경이 또 여기도 60도 이렇게 만들어진다. 또 하나 또 했더니 또 그랬더니 이렇게 쑥 만들어지고요. 또 했더니 얘가 또 똑같이 동경이 60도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봤더니, 근데 얘와 얘와 얘는 다르더라고. 왜? 얘 60도는 60도인데 앞으로 60도로 표현 안 할 거야. 60도로 표현 안 하고 60도 더하기 360도 하면 몇 도 되지? 420도도 몇 도가 된다? 60도라고 이야기할 거야. 맞아요? 자, 여기다 또 360도 더하면 몇이 되죠? 420도 360도 더하면 몇 도? 700, 360도 더하면 780도 되잖아. 780도. 다시 말하면 자, 여기에 60도랑 자, 여기에 420도랑 여기에 780도는 똑같은 동경이지만 각도는 앞으로 다르다고.
그러겠죠. 아, 그럴 거 아니야. 왜? 얘는 그냥 여기에서 바로 훅 60도. 얘는 훅 와서 훅 이렇게. 얘는 훅, 훅 와서 훅 이렇게 움직인 거니까 요 움직임 시초선의 움직임이 다르죠. 그래서 여기 시작해서 요만큼 움직인 거리는 요만큼밖에 안 되지만 얘는 60도가 맞고요. 여기에서는 한 바퀴 돌고 와서 움직이는 동경의 위치는 이 60도 위치는 똑같지만 각도는 다르지만 위치는 똑같다. 이런 것들도 중요하다 이거지, 그지? 그다음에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도 훅 돌아서 와서 또 훅 안부 돌아서 오는 이런 부분들이 되겠구나라고 해서 표현법은 이럽니다. 표현법은 일단 무조건 360도 곱하기 n라고 하고요. 여기 더하기 알파라고 합니다. 여기는 빵 바퀴야. 한 바퀴도 안 돌았으니까 여기가 뭐가 된다고? 여기가 뭐가 되겠어요? 0 이렇게 집어넣는 거고. 여기가 한 바퀴 돌았어 그러면 1 이렇게 들어오는 거고. 여기 두 바퀴니까 n에다가 2 이렇게 집어넣어서 앞으로 이 n이 표현하는 게 뭐가 된다? 이 n이 표현하는 게 바꾸수, 바퀴수, 바꾸수는 좀 바퀴수. 바퀴 한 바꾸냐, 두 바꾸냐, 세 바꾸냐 이렇게 된다. 맞죠? 해가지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알파 이렇게 되는 거고요. 뭐 여기까지 뭐 납득돼요? 두 번째 여기에서 이 알파는요, 이 알파, 이 알파는 당근 빠따로 360도를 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약속하진 않았지만 얘는 뭐 0과 360도를 넘지 않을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 알파는 이렇게 되겠죠, 그지? 맞습니까? 이런 느낌을 좀 표현하시면 돼요. 일반각이라고 일반각. 일반적인 각인데 동경 어떤 시초선에 의해서 툭툭 움직여서 이렇게 오는 이 각들을 앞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각들을 표현할 거다. 이거 왜 표현하냐면 원에서 어떤 원? 단위원 하는 거 배워요. 단위원. 무슨 원이요? 동그란 원. 반지름 1인. 이런 원을 하나 배운다면 이 원에서 이제 이렇게 움직여서 동경이 이렇게 있는 거 있고 훅 돌아서 와서 훅 돌아서 이렇게 있는 거 있고 그럴 때마다 각도가 좀 다르니까 근데 그때 그때마다 나타내는 각들을 이제 우리가 배울 거라는 거야. 됐습니까? 그런 것들. 그래서 각에 대한 내용들, 일반 각에 대한 내용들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제가 봐보자. 우리가 이쪽으로 훅 도는, 이쪽으로 이렇게 훅 도는 거를 우리는 양의 방향이라고 하고요. 이쪽으로 돌 수 있겠죠. 이걸 음의 방향입니다. 만약에 시초선이 이렇게 돼 있어요. 봐봐요. 음의 방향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돼요. 만약에 쓱 있고 여기 직각이 있고 여기 중심이 있는데 시초선이 이렇게 시작해서 음의 방향으로 이렇게 이만큼 움직이죠. 이렇게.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60도가 되겠죠. 예를 들면 똑같이 움직였다면 맞아. 이건 무슨 방향? 음의 방향이 되는 거고요. 이쪽으로 오면 무슨 방향? 양의 방향이 되겠다. 그래서 각의 표현법은 이렇게 돌아갈 것이냐 이렇게 돌아갈 거냐 그런 내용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일반각에 대한 표현법이 이렇게 된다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봐보자. 4분면에 대한 내용들 좀 할게요. 자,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 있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가 만약 시초선이 딱 그어지면 4분면을 그을 건데, 4번 딱 이렇게 그을 거야. 이렇게 딱 그을 겁니다. 그리고 시초선 여기가 되겠죠. 자, 여기를 시작해 동경이 움직일 건데, 훅 움직일 건데, 얘가 여기에 있을 수도 있죠. 이게 몇 사분면에 있는 거예요? 동경이 2, 4분면에 있는 겁니다. 동경이 이렇게 있으면 몇 사분면에 있는 거예요? 3, 4분면에 있는 거고, 동경이 이렇게 있는 건 몇 사분면에 있어요? 4, 4분면에 있는 건데, 얘가 이렇게 훅 돌아서 이렇게 왔겠지, 그치? 이렇게 올 수도 있지만, 양의 방향으로 이렇게 오지만, 음의 방향으로 뒤로 빠꾸 하면 이렇게 먹으면 된다. 이것도 좀 체크하시면 되겠어요. 그죠? 그래서 4, 4분면 있을 때는 이렇게 알파가 될 수도 있지만, 요게 마이너스 알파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겠다. 그래서 결론은 여기 1, 4분면, 여기가 2, 4분면, 여기가 3, 4분면, 여기가 4, 4분면이 되는 내용들까지도 생각을 하시면 되겠다 라는 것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뭐 납득되는 내용들, 여기 내용들 다 되어 있다. 그래서 그 4분면 쓸 때는 제자를 꼭 써주셔야 돼요. 제자 안 쓰면 틀렸다는 선생님도 있거든요. 제 1, 4분면, 제 2, 4분면 꼭 쓰는 습관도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4, 4분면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제 1, 4분면 이렇게 쓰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것들을 또 배우게 되냐면 여기서 이런 것들을 배우게 돼요. 봐보자. 여기가 이제 당연히 여기 개념 중에서는 마지막 개념 4번의 개념이 제일 어려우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4번의 개념 129페이지 개념 원리 129페이지의 4번의 개념입니다. 첫 번째 두 동경이 일치할 조건이래요. 두 동경이 일치할 조건. 봐보자. 자, 한번 그려볼게요. 좀 그림 많이 그려야 될 수 있으니까 위에다 한번 좀 한번 그려볼까? 이렇게 봐보자. 두 동경이 일치할 조건 이렇게 있으면 두 동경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서 두 동경이 일치하는데 주황색 동경을 표현할 건데요. 하나의 동경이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얘는 양의 방향으로 돌아서 이렇게 하나 왔고요. 또 하나의 동경이 어떻게 왔냐면 훅 돌아와서 훅 돌아와서 이렇게 온 동경이 있어서 이렇게 왔다 합시다. 두 동경이 겹쳐지는 거에 일치하는 동경인데 이럴 때 어떻게 되냐면 여기 훅 돌고 온 거를 알파라 할게요. 여기를 뭐라 한다고? 알파라 여기를 베타라 할게요. 그럼 알파에서 베타 빼면 몇 도 될까요? 360도 되겠죠. 한 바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근데 이게 지금 내가 한 바퀴 예를 든 거지. 이 알파가 두 바퀴 돌고 왔을 수도 있지. 그리고 이 베타도 한 바퀴 돌고 왔을 수도 있지. 결론은 얘가 지금 현상이 360도인데 360보다 720도가 될 수도 있고, 오케이? 그다음 720도, 뭐 이렇게 360도에서 곱하기 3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결론은 곱하기 n바꾸가 될 수 있다는 거야. 이렇게. 1번의 개념이 일치할 조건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내용 이해가요? 되겠지? 맞아요. 일치할 조건 무슨 말이냐? 알파 빼기 베타가 왜 360 곱하기 n인지 이해 갔나? 두 번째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두 번째 개념이 뭐라고 되어 있어요? 두 번째 개념이 뭐라고 되어 있어? 두 번째 개념 뭐라고 되어 있냐? 뭐라고 돼? 뭐라고 되어 있냐고? 없어? 사람 별로 없냐 여기 지금? 지금 이게 일치할 알파랑 베타 두 동경 일치할 조건이야. 두 번째는 뭐야?
방향이 반대인 거잖아. 자, 방향이 반대인 건 잘 들으세요. 이렇게 동경이 이렇게 있습니다. 동경이 이렇게 있겠죠. 그죠? 여기는 알파라, 여기를 베타라. 자, 근데 알파가 어떻게 되냐면, 알파가 잘 봐요. 여기 시초선의 생각, 여기 시작해서 훅 돌아서 이 방향과 반대는 이렇게 되겠죠. 일직선이 되겠죠. 이 방향과 반대인 방향으로 가면 이렇게 될 거예요. 맞아, 맞아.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여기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알파라고 할게요. 맞아요? 이해 가십니까? 그럼 나는 알파에서 베타를 뺐더니 똑같아. 알파에서 베타를 뺐더니 이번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알파에서 베타 뺐더니. 알파에서 베타 빼면 어떻게 되냐? 180, 일단 180이 되겠지, 그지? 근데 이게 한 바퀴가 아닌 상황이잖아? 한 바퀴, 두 바퀴 돌고 왔을 수도 있잖아. 이해 가요? 180만 더해지는 상황이지. 360하고 곱하기 n은 붙고요. 더하기 180이 붙는다는 거 체크하시면 되겠네요. 라고 해서 두 번째 공식은 360 곱하기 n하고 180이 되겠다. 왜 이런 공식이 나오는지 알아야 한다고. 만들 수 있겠어? 외우는 게 아니야, 이거 지금. 그치? 근데 세 번째 뭐야? 순서대로 해주려고 내가. 세 번째 뭐라고 돼 있어? X축 대칭이야, X축 대칭? 자, X대칭이니까 봐봐. 이게 X축 대칭이잖아요. 그죠? 시초선은 항상, 시초선이 뭔지 알겠죠? 동경이 뭔지 알겠지? 이 동경이 그리는 침 같은 건데, 자, X축 대칭이 되려면 일단 첫 번째, 요렇게 된단 말이에요. 요게 뭐 알파를 하고, 요게 X축 대칭하면 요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요렇게. 여기를 베타를 할게요. 아니면, 여기 베타가 되는 게 아니지. 요렇게 돌아와야지. 요렇게 돌아와서 요거를 알파를 할게. 요거를 베타를 할게. 요렇게. 문장의 공식대로 가면 뭐 상관없지만, 여기까지 했지. 그래서 내가 하나는 여기 시초에 훅 돌아서 온 거랑 하나는 훅 왔는데 이 동경과 이 동경이 나에게 어떤 각인지 알려주면 동경이 똑같아. 똑같아. 그래서 여기가 베타이면 당연히 여기도 베타겠지, 그지? 그럼 당연히 알파 더하기 베타는 여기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뭐가 되겠어, 지금? 뭐가 되겠어? 360 되겠지, 여기 상에서, 그지? 곱하기 n이겠구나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갔습니까? 자, 세 번째 두 동경의 y축이 대칭할 조건 한번 가볼게요. 무슨 대칭? y축이 대칭할 조건은 그럼 여기다 대세요. 자, y축이 대칭하려면 어떻게 해줘야 될까? y축 대칭이래. y축 대칭. 자, 봐봐. 얘가 훅 이렇게 해서 요만큼 베타고 훅 이렇게 해서 얘가 알파라 할게. 좀 각도가 크게 항상 알파니까 이렇게 해서 이게 알파.
여기 알파 요만큼만 y축 대칭이니까 요만큼만 가야겠지? 요렇게 해서 하나가 요렇게 해서 요게 알파가 되고 얘가 요렇게 하는 게 요게 베타가 되겠지. 맞아 맞아. 됐어요? 근데 y축 대칭이라는 특징이 어떤 거냐면 여기 각과 여기에 같을까 안 같을까 지금? 같겠지? 맞아. 이 각과 이가 똑같을까 안 똑같을까? 똑같을까 아니 아저씨 이해 가요 지금? 나 중학교 1학년도 이거 이해시키겠다 이 정도는 지금. 이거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심각한 거야. 중1 거야 이거 지금. 됐지? 잘 들어야 돼. 삼각비 뭐 이런 거 안 나왔어 아직. 그러면 결론은 여기에서는 알파 더하기 베타 하면 몇 도 나올까? 180도 나올 거 아니야. 여기까지 딱 더해지니까. 맞아 맞아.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 360은 항상 붙은다고. 왜? 한 바퀴 두 바퀴는 붙을 거니까. 맞아 맞아. 그리고 더하기 몇 도 된다고? 180도요 라고 체크할 거라는 거야. 위에다가 이제 몇 가지 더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y축 대칭은 이제 y는 x에 대칭하는 걸 위에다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Y는 x에 대칭할까? 뭐에 대칭? Y는 x에 대칭. 자, y는 x에 대칭합니다. 자, y는 x에 대칭하는 거니까요. 자, 맞죠? 지금 몇 번째? 다섯 번째입니다. 두 동경의 직선. Y는 x에 대칭할 때죠. Y는 x를 먼저 한번 빨간색으로 한번 그어보게요. 이게 y는 x거든요. 그때 동경이 지금 움직여서 시초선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움직여서 요만큼 움직였다 합시다. 이렇게 움직였고 하나. 얘가 또 이렇게 움직여서 이렇게 움직여서 여기 이렇게 움직였다 합시다. 여기까지 갔습니까? 그래서 얘가 지금 y축이 대칭하는 느낌의 지금 그래프가 만들어집니까? 그때 만들어지면 봐봐. 요각하고 요각이 같을까 안 같을까? 같을까 안 같을까? 같겠죠, 그죠? 같습니다. 그럼 봐봐. 잘 봐. 요렇게 움직인 거랑 그 다음에 요렇게 움직일 수 있겠지. 맞아, 맞아. 그러면 봐봐. 여기가 알파가 되고 여기가 뭐가 된다고? 여기가 이게 알파 되고 얘가 뭐가 되겠어? 베타 될 거 아니야, 그지? 여기가 베타면 여기도 베타 되겠다. 얘가 얘니 얘 한 바퀴 두 바퀴 돌아오면 어떻게 되냐? 얘도 360도 곱하기 n이 되고 무조건 더하기 얘가 여기까지 오는 거니까 90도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번에는 더하기 90도 되겠다라고 체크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왔습니까? 내용이 가요? 그래서 뭐 4번에 대한 개념까지도 이런 내용들로 개념이 이루어지는 거다 라고 해서 이 개념들을 가지고 문제를 풀 거다라는 거예요. 지금 어려워요? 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개념들을 가지고 문제를 한번 가보겠다라는 거예요. 됐죠? 이해하셨죠? 자, 갑니다. 자, 봐보자. 자, 다음 각이 이렇게 돼 있대. 자, 이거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인지 모르지만 알파도 이렇게 되는 거죠. 이와 같을 때는 페이지는 지금 100, 300, 1페이지 이 필수예제 1번 맞나요? 이거 지금? 예, 맞죠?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놈이 이거일 때 다음과 같이 알파의 값이 가장 작은 거라고 했어요. 알파의 값이 가장 작은 거. 이걸 나타낼 때. 그럼 결론은 이거 표현할 때 360도는 없애야 돼. 그러니까 결론 알파라는 동경의 위치가 가장 작은 거라는 뜻이거든요. 그 현재 위치가. 그러면 얘 360도 빼주고 빼주고 몇 도 나오는지 봐야지. 그지? 야, 그 360도 한번 빼봐. 몇이야? 이거 동경 위치 어떻게 있을까? 이렇게 있으면. 이게 하면 360, 이거 뒤로 바꾸면 이게 360도거든. 맞아, 맞아. 마이너스 360도. 그지? 이렇게 오면 몇이야? 90도 더하니까 마이너스 360도에다가 450. 여기 있으니까 여기 있게. 맞아, 안 맞아? 이런 느낌. 그럼 얘가 지금 이렇게 와도 되는 거니까 이게 몇 도인지를 보면 되는 거잖아. 맞아, 안 맞아? 이해 가요? 그럼 이거 어떻게 될까? 결론 그냥 뭐 여기다가 더하기 3 앞으로 돌려도 되잖아. 맞아, 안 맞아? 앞으로 돌려도 되는 거니까 더하기 360도. 더하기 360도 했을 때 그 360, 360도 더했을 때 몇 도 나오는지 보면 되는 거잖아. 이게 몇 도냐 지금 여기에서 지금 보면. 안 그럼 뒤로 와도 돼요. 이렇게 뒤로 와도 돼요. 여기에서 내가 아까 여기가 몇 도? 450도였지. 450도에서 뒤로 50도 더 갔잖아. 맞아, 안 맞아? 마이너스 500도 됐잖아. 그치? 근데 여기가 몇 도냐? 180도란 말이야. 지금 여기 위치가 몇 도라고? 180도. 여기 몇 도다 지금? 90도다. 여기 몇 도다? 180도다. 여기 몇 도다? 270도다. 여기 몇 도다? 360도. 이렇게 되는 거라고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까? 무슨 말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한 바퀴 돌고 또 돌고 오면 450도란 말이야. 맞아, 안 맞아? 450 맞죠? 여기에서 50도 더 갔다. 50도 갔어. 50도 갔어. 그럼 여기 90도짜리인데 여기 50도 갔으니까 여기 몇 도 남았다? 40도 남았지. 맞아, 안 맞아? 그럼 여기 몇 도였다? 180도였다? 여기 더하기 몇 도야 지금? 220도. 근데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또 360도 곱하기 n하고 더하기 알파잖아 지금. 근데 결론은 여기에다가 얘가 몇 도 되나? 마이너스 500도 되려면 얘가 마이너스 몇 넣어야 돼? 마이너스 가까운 수, 가장 가까운 마이너스 몇 넣으면 돼? 2 집어넣자, 우리 2. 넘어가면 2 집어넣으면 몇이야? 720도지, 그지? 만약 그러면 더하기 720도 될거 아니야? 700 더하면 몇 도야 돼? 알파는. 몇이야? 여기 몇 도라고 지금 220도 이렇게 된다. 똑같은 값 나오고. 이해갔어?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는 거야. 얘는 마찬가지, 얘도. 여기다 몇을 집어넣으면 돼? 여기가 마이너스 300도. 마이너스 몇 도 나오면? 마이너스 300도 되려면. 300도 되려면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되지, 맞지? 아, 1 집어넣으면 1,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되겠다. 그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뒤로 넘어가니까 몇이야? 플러스 360도 되겠지. 맞아, 안 맞아? 됐습니까? 알파는 몇 도야? 60도 되는 거라고. 이 동경의 위치는 60도. 이 동경의 위치는 220도. 맞아? 이 동경의 위치는 몇 도 되겠냐, 이게. 이런 식으로 가는 거라고, 지금. 더 안 해도 되겠지, 이거는, 그치? 이해 갔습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다. 그럼 만약에 얘 같은 경우는 720도가 두 바퀴니까 두 바퀴로 표시하는 거지. 넘어가면 마이너스 알파가 20도 되겠다. 그치? 마이너스 20도면 어떻게 되겠냐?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거야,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까? 이런 느낌들 표시 하시면 되겠다라는 것들을 느끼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가셨어요? 좋아요.
자, 필수페이지 2번도 한번 봐볼게요. 자, 세타같이 1사분면의 각일 때 3분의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을 한번 나타내 볼 거냐 라고 해서. 세타가 몇 사분 각이라고 지금? 1사분면에 표시되어 있다. 1사분면이 어떻게 표시되어 있냐 봐봐. 선생님 4분면을 조금 더 깊숙이 설명할게요. 4분면의 각도를 이렇게 쓰기 있는데 다시 말합니다. 자, 여기 봐봐. 시초선 여기에서 0도야. 자, 일로 왔어 90도, 일로 왔어 180도, 일로 왔어 몇 도야? 270도, 일로 왔어 몇 도야? 360도, 일로 왔어 몇 도야? 90도 아니니까 360도야. 400도, 그지? 일로 오면 어떻게 돼? 또 90도니까 몇 도야? 490도 맞냐? 이런 식으로 돌아갈 거야, 그지? 450도였나? 미안하다. 그지? 이렇게 해서 안 할 거니까, 그지? 540도 이런 식으로 간다고. 여기까지 가서 결론은 얘가 바퀴서 이렇게 돌면서 그때마다 4분면을 표시할 수 있어야 되고, 그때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에서 1사분 삼각형이 존재하려면 360에다가 곱하기 n 하고, 맞지? 더하기 여기서부터 시작된 게 0도고 세타는 이 세타가 여기의 각도나 또는 360도 곱하기 n하고 더하기 90도 미만의 요 사이에 있는 세타여야 되는데 요 놈을 지금 나는 3분의 세타를 구하는 거니까 3으로 나눠버리면 되고 얘도 3으로 나눠버리면 되겠다는 거지. 그지? 여기까지 아니? 그럼 3분의 세타는 요거의 느낌을 바라보시면 되겠구나 라고 해서 몇이 120 곱하기 n 되고 여기도 나누니까 120 곱하기 n에다 더하기 30도. 요게 지금 3분의 세타를 표현할 수 있는 각의 위치니까 여기다 1 집어넣는 건, 아, 0부터 집어넣어. 0 집어넣고 바꿀 수 없을 때. 0 집어넣으면 어디서부터 그러니까 0부터 몇 까지야? 30도일 때. 1사분면, 일단은 1사분면 존재할 거라는 거죠. 왜? 0과 30도 사이에 있으니까. 세타. 두 번째, 1 집어넣어보자. 1 집어넣으면 120도부터 몇 도야? 150도 사이에 있으니까 120도부터 150도는 여기가 되겠다. 맞아, 맞아. 2사분면도 된다는 거야. 동경이 위치하고 있을 거라는 거야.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다 3! 집어 3 집어넣어주죠. 3 집어넣으면 몇이야? 360도이고 여기 3 집어넣으면 몇 되겠습니까? 360도에다 더하기 여기 1사분면이야. 맞아, 맞아. 다시 몇 사분 된다? 1사분면. 그러면 계속 우리가 반복하는 게 1사분과 몇 사분면 나온다고? 어? 지금 잠깐만. 3 집어넣는데 뭐가 잘못됐니? 3 집어넣으면 몇이야? 3. 3 집어넣어. 2 안 넣었나? 2 아까 집어넣었어? 2 안 넣었지, 내 지금. 2 안 넣었지. 1 주고 3으로 가면 바로 2를 넣어야지. 아, 뭐야, 미친놈. 2 집어넣게. 2 집어넣으면 2 몇이야? 240도지, 그지? 얘 240도 더하기 30도니까 얘가 어디에 사분면도 존재할 수 있다? 1부터 쭉 집어넣어서 쭉 집어넣어야 돼. 그럼 결론은 1, 2, 3, 1, 2, 3이 계속 반복되는 사분면의 동경이 위치에 나오고 답은 몇 사분면 모두 동경이 위치하냐? 라고 하면 1, 2, 3이 존재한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괜찮습니까? 라스트 문제 하나만 풀고 오늘 수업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해서 일반각의 설명이 끝납니다. 아시겠어요? 어렵진 않지? 꼼꼼하게 개념 잘 해보셔야 된다고 보겠습니다. 자, 봐볼게요.
자, 그럼 5세타와 세타, 5세타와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일치한답니다. 일치? 아까 내가 처음에 이야기했었지? 두 동경이 있는데 하나가 5세타야. 그리고 하나는 세타야. 둘이가 일치하지. 그러면 이렇게 일치, 또 이렇게 하고 일치된다. 이렇게 일치되면 결론은 한 바퀴 두 바퀴를 돌고 와서 얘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5세타 되고요. 또 하나는 이게 세타 되는 건데 5세타에서 빼기 세타 됐더니 얘가 지금 360 곱하기 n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라고. 그리고 결론은 난 4세타가 되는 거고 얘가 지금 360 곱하기 n 되고 약분하니까 세타는 몇이 된다? 세타는 90n이 될 거고 이 세타의 모든 각의 크기, 얘 안에 들어가는 세타의 크기니까 1 90도 되고요. 2 집어넣으면 몇 도 돼요? 180 되고요. 3 집어넣으면 몇 됩니까? 3 집어넣으면 270도 되죠. 그죠? 4는 돼요? 안 돼요? 360도 안 되니까 요거와 요거 사이인 세타를 구하는 거니까. 이해갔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최종적인 답은 몇 도, 몇 도, 몇 도, 90도, 180도, 270도가 답이 되겠다라고 하는 게 오늘 수업의 최종적인 내용이 되겠답니다. 자, 일반각과 요것들에 대한 내용들을 가지고 각에 대한 내용들 했는데 시초선, 동경 이런 느낌들 용어 좀 잘 하시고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서 문제를 풀어갈 거라는 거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만날 건데요. 숙제 체킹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숙제 checking은 우리가 배운 여기까지, 호도법 전까지 132쪽까지가 숙제가 될 거고요. RPM 너무 마찬가지로 이런 문제 시험에 나온다만 빼고 69쪽까지 푸시면 돼요. 69쪽까지. RPM 몇 쪽이요? 69쪽. RPM은 69쪽. RPM 69쪽입니다. 숙제 양이 많아요. 수요일날 우리가 8시에 만나기로 했죠. 그죠? 수요일 8시에 만날 건데 RPM 갖고 와서 질문하셔도 되고요. 따로 선생님이 그 어떤 부분들을 문제를 줄 겁니다. 근데 수요일날 오시면 테스트지를 그때 줄게요. 그때 오늘 복사해 놓은 거. 오늘 내가 그 단톡이라는 문제지 복사해 놨다 했지? 그 와서 한 장씩 풀어갈 거야. 아시겠죠? 이해하셨죠? 이렇게 할 겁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